그다음 메타는 저번 이 bull bear에 관련해서 구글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번 메타에 대해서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bull 포인트는 강세 포인트는 뭐 다들 아시는 인스타그램, 이제 릴스와 AI 통합으로 이제 인스타그램의 성장세 이런 거 다 아니까 그냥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. 이런 거는 뭐 인스타그램에서 AI 도입하면서 사용량, ROI가 증가하는 이런 부분, 사용 시간 늘었다는 거, 뭐 증가했다는 이런 게 이제 주 강세 배경이고, 그 다음에 수익화 초기 단계에 있는 릴스, 그 다음은 AI와 머신러닝 통합을 통해서 광고 지출 향상되는 거, 이것도 뭐 다 아시는 내용이죠, 그죠? 그 다음에 messaging, 왓츠앱 같은 messaging 하고 메신저 이런 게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다. 이거에 대한 기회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은 보수적인 전망, 뭐 이런 것 때문에 주당 순이익 상승하고 비용 관리 이런 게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좋게 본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비용 절감에 관련해서는 어마어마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비용을 보수적으로 계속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EPS를 상승시킬 수 있다. 이게 이제 상승 논리고, 하락 논리는 베어 포인트는 이 매출 둔화가 이제 주가 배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. 이건 뭐냐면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지금 너무 잘 나갔죠. 예, 광고 매출 이런 게 잘 나가다가 올해는 이 경쟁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운 환경으로 인해 둔화될 그럴 가능성. 그러면은 이 역사적으로 메타가 성장이 둔화되면은 P ratio도 PER도 떨어졌다. 당연히 이제 매출이 둔화되니까 떨어지겠죠. 이게 그러면은 주가가 이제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, 릴스에 이제 뭐 독점 컨텐츠가 감소해서 경쟁이 심화될 거다.
음.
뭐 이런 내용이 있고, 그 다음은 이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것과 해서 어떤 규제, 이 규제 문제가 또 부각될 수 있다. 즉, 요즘 구글 크롬에 타사 쿠키를 폐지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 올 3분기까지 완전히 폐지할 계획이다. 그러면은 크롬 통해서 이제 페이스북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제 못 쓰는 거죠. 근데 안드로이드, iOS도 이것도 이제 좀 영향을 줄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유럽의 디지털 서비스법 같은 규제 변화, 요걸로 또 영향을 줄 수 있고, 이제 FTC 이제 반독점 소송과 관련돼서 이 하반기 이제 구글과 법무부 재판 결과에 따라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이것도 영향을 줄 수 있고, 그 다음은 그 메타버스 손실, 이 소위 말해 리얼티 랩스가 이게 이제 영향을 주는데 계속 손실이 증가할 것 같다 이거죠. 그래서 소위 말하는 올해의 리얼티 랩에서 손실 나는 부분, 뭐 세금 조정, 세금 혜택 받는 것 가정하더라도 약 EPS의 5.6달러, 즉 그 잠재 그 값 EPS 전체의 마이너스 24%를 줄이는 그런 효과를 줄 것 같다. 이렇게 보면 되고요. 그 다음은 최근 뭐 광고의 그 가장 수혜를 줬던 게 이제 중국이죠. 중국의 테무나 뭐 이런 거였는데, 이 중국과 관련해서 많이 늘렸지만 이제는 올해는 이제 틱톡이 이쪽에 이제 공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예상된다. 이제 경쟁이 더 심해지고 테무는 그 지출을 계속 늘리겠지만 이제 경쟁이 더 심각해지고 이 마케팅 in-app promotion으로 전환될 수 있다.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예.